자, 오일이는 어, 오 거래일 연속 급락이 나온 상황이며 현재 어, 추세의 끝 부근에 도달을 한 상황입니다. 우리에게 스윙 포인트를 어, 스윙 포지션을 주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으며 금일 시장이 매우 중요하니 오늘도 집중해서 어, 시장 분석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금일, 금일 여러분들이 어, 좀 중요하게 보셔야 하는 구간으로는 이 칠십이 점 이팔 요 부분이요. 칠십이 점 이팔 그리고 칠십이 점 공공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패턴을 분봉상으로, 분봉상으로 패턴을 보여줄 것인지 어떤 식으로 보여주는지 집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아마도요, 이 칠십이 점 이팔이나 칠십이 점 공공이죠. 이 추세의 끝부분인데 얘요. 여기 왔을 때 도달을 했을 때 분명히 우리한테 힌트를 한번 줄 거예요. 힌트는 뭘로 줄 것이다? 분봉으로 힌트를 줄 거예요. 빠져가지고 칠십이 점 공공이 됐건 칠십이 점 이팔이 됐건 뭐 요 부분에서 뭐 박스를 만들던지 아니면 뭐 헤드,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던지 무언가 패턴을 만들 겁니다. 그걸 집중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잔존만기도 한 십육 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잔존만기도 너무 여유가 있죠. 자, 요렇게. 그리고 그 돌파해야 되는 구간, 어, 돌파를 해야 되는 구간, 돌파를 해야 하는 구간은 금일 여기가 좀 중요해요. 뭐냐면은 칠십일 점 공팔이죠. 공팔에서 칠십사 점 삼칠 부근 돌파 여부도 중요하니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
자, 오일이가 상승세를 타기 위해서는요. 자, 일 차로는요. 어, 오늘 원래는 어, 오전부터 이제 저도 시장을 보고 있었는데 중요했던 구간이 칠십삼 점 여기 이십오 요 부근이었어요. 그런데 그 이십오 부근도 깨트렸죠. 이십오도 깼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그 다음 저항인 칠십이 점 칠육 정도까지는 하락세가 나온 건데 칠십 점 칠오로 바꿔야겠다. 지금 그 구간도 일단 깼지만, 현재 깼지만 되돌이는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. 슬슬 매수, 매도세의 힘이 조금씩 꺾여 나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참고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지지받아도 문제 없고 이 구간, 구간까지 내려와 준다면 완전 좋고요. 하지만 상승세를 가려면 칠십사 점 공팔 그리고 어, 이 차로 칠십사 점 삼칠 부근을 돌파를 해야 합니다. 돌파를 한다면 어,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일 차 신호이니 이 부근에서의 패턴도 집중해서 보셔야 하며, 금일 이순위 갭이 어, 칠십사 점 이에 있죠? 맞나? 네. 이에 존재하다 보니 이 일 차 차 구간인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는 점도 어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삼 차로는요 칠십사 점 칠육이 돼요. 삼 차로 칠십사 점 칠육 부근까지도 돌파를 해준다면 상승세 가능성이 더 높아지니 매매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칠십사 점 공팔 삼칠 칠육 이 구간을 왜 잡았냐면 여기에 움직임을 봐야 돼요. 지금 보면 최근에는 이게 워낙 지금 급락이었고 패턴을 지금 요렇게 만들고 난 이후에 급락이잖아요. 그쵸? 이 구간에는 우리가 참고해 볼 만한 지지 구간이 전혀 없어요. 그러면 우리가 참고해 볼 만한 지지 구간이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죠. 얘를 참고해야 되고, 우리가 이 지지 구간을 해석할 때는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, 지금 움직임을 과거부터 잘 우리가 한 번씩 보는 거예요. 최근의 움직임을 봅시다. 요 구간에서 저항이 발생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급락 이후에, 그쵸? 반등이 나왔지만 죽었고요. 반등이 나왔지만 종가상으로 또 죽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 요 최근의 구간엔 여기가 지금 저항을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냈어요. 자, 그러면 얘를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시켜 볼게요.
요렇게만. 여기에 또 뭐가 있나요? 보면은 기존에 요런 식으로 저항받고 눌리고요. 돌파된 이후에도 지지 역할을 해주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모습이 나와요. 저항과 지지가 중복됐던 구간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얘는 일단 지금 유효하다는 얘기가 되겠죠. 요거를 좀 더 이제 왼쪽으로 한번 넘겨볼게요. 뭐가 있어요? 어? 전고점이었던 자리가 하나 있어요. 보이시죠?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, 요 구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저항이 어디냐라고 따지면은 이 구간이 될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지금 상승, 여기서 하락세가 나오고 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중요 저항대 부분이 어느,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낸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를 가장 최근에 있는 게 중요하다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얘를 토대로 우리가 라인을 좀 선별을 해야겠죠. 여길 잡았어요. 얘를 기준으로요. 이 기준이 이월 팔일 날 시가를 기준으로 잡았고요. 그리고 열로 잡았던 이유는 얘도 있고 얘도 있지만 이 중에서 그나마 가장 높은 애인 얘를 선택을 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눌렸을 때 시종가 참고해서 얘까지 잡아낸 거예요. 일월 이십삼일 종가가 되겠죠. 참고하시고요. 요거 지금 잡아낸 이유 이해되시나요? 그리고 그 위쪽으로 제가 칠십사 점 칠육을 잡았던 거는 요 구간 활용한 거예요. 눌렸던 구간. 이 눌렸던 구간에서의 전고점 역할을 했던 얘를 잡은 겁니다. 여기를 잡아낸 거예요. 그러면 기존에도 이 구간이 돌파되면서 상승 추세가 잘 나왔었고요. 여기 일 차로 얘, 그 다음에 걸림돌인 얘까지만 돌파가 하고 나서 추세가 상승 추세로 붙었었죠. 그 얘기는 여기까지만 돌파를 해준다면은 그래도 여기 부분까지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. 이런 이유니까 좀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잠깐만 볼게요. 자, 또 일단 하락세가 나온 이후에 되돌이가 한 번씩 또 주네요. 오칠에 갭이 있네. 얘는 좀 내버려 둘게요. 만약에 빠진다고 해도 이십팔, 저 이십팔이나 공공 부분에서 추가를 계속 실어줘야 되는 상황이 나올 거기 때문에 단가를 위해서 좀 있어 보고요. 음... 자, 그 다음에 지지 구간 잡았던 부분들 어, 제가 시황 쓰고 나서 설명 좀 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상승 이후 부분들 설명을 해드렸어요. 왼쪽에 어떤 중요, 저항대가 중요했는지 설명드렸고요.
자, 사 차로죠. 사 차로, 어, 칠십오 점 오십칠이죠. 부근까지도 돌파가 나온다면, 어, 칠십육 점 삼공 부근까지의 상승이 가능하나 오일이의 변동폭을 생각하면 금일은, 어, 사 차 저항 구간에서는 상승세가 멈출 가능성 존재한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런데, 어, 오늘 조금 잠깐만요. 요런 부분을 봐야 돼요. 지금 저가가 많이 빠졌지만, 어, 요거는 지우는 게 낫겠어요. 아니에요. 어, 요렇게 하면 칠십육 점 삼공 부근에서는 상승세가 멈출 가능성이 높다는 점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오일이가 시작이 지금 여기에요. 그쵸? 그리고 현재 많이 빠졌어요. 그런데 이순위 갭을 놓고 있죠. 칠십사 점 이십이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팔십육 퍼센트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오늘 이 구간이 꼬리로 바뀔 가능성이 열려요. 그쵸? 그러면 오리의 변동폭을 생각하면 여기는 넘어서 여기까지 올라와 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이 칠십육 점 얼마니? 삼, 사공, 칠십육 점 사공이겠네요. 이 사공 부분에서는 상승세가 좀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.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. 그 부분까지 좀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반대로 오일이가 하락세를 타기 위해서는요. 자, 일 차로는요. 어, 칠십이 점 칠십오 부근이었는데 요것도 깨버렸죠. 그러면 우리가 잡아야 될 게 칠십이 점 이십팔로 변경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차로 칠십이 점 공공 부근을 이탈을 해야 합니다. 이탈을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, 어, 높다는 점 참고하셔야 할 것 같고, 금일 가장 중요한 지지구간이기도 하니 이 부분에서는 차트를 집중적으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전저점 부분이에요. 그쵸? 전저점이자 여기 왼쪽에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밴드를 구성했는데 얘가 오늘 깨져버리면요, 얘나 얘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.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 구간이 가장 지지받을 확률이 높을 거고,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패턴을 잘 보셔야 되는데, 칠십이 점 공공이 깨지면 더 내려가겠지 해서 매도 스윙을 따라가지 마시고, 아마 이 지금 오 거래일 연속 급락이다 보니까 만약에요 얘가 깨진다고 쳐도요, 이 밑에 구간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휩소가 난무하는 구간이에요. 휩소가 진짜 많이 나올 만한 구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매도 스윙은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. 단순히 분봉 차트만 보고 나서 어? 하락세가 강하다, 고로 잡아야겠다, 뭐 이런 생각 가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면요, 칠십이 점 이팔, 칠십이 점 공공을 기준으로 해서 이 밑에서 어떻게 패턴을 그리는지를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, 조금은 인내심을 가지고 그 패턴, 어떤 패턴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. 그게 힌트를 줄 겁니다. 하지만 그래도 오늘 얘가 가장 중요한 지지라는 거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삼 차로 어, 칠십일 점 삼십이 부근까지도 이탈이 나온다면 전저점 부근인 칠십 점 삼공 부근인 사 차 삼공삼팔 부근까지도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 하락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으나 음, 매도 스윙 및 매도 단타는 어, 휩소가 정말 많이 나오는 구간이므로 신중하게 어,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시황 쓴 거 올려드릴게요.